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종업식인데 참 대견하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이 2020학년도가 여러분들이나 선생님들이나 참 힘든 한 해를 보냈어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이지만은 여러분들은 이 코로나19를 잘 극복해 왔고 앞으로도 잘 극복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잘해왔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을 믿고 있고, 이제 한 개 학년을 끝내고 다음 학년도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동계 강화훈련에 지금 몰입하고 있을 겁니다. 자기 몸 관리 잘하는 것은 기본이고, 여러분들 항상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한 학년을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여러분들을 보살펴주고 가르쳐주시고 지원해주시는 모든 선생님들께 꼭 감사한 마음이 잊지 않도록 편지를 써도 되고 직접 말씀드려도 되고 꼭 표시를 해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학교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중학교가 71년도에 설립신고를 끝냈고, 그때 이제 210명의 중학생들이 처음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74년도에 그 학생들이 고등학교 들어가서 우리 학교가 이제는 50년을 맞게 됐습니다. 그동안 오늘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시켜 드릴 분이 있어요. 그 중학교, 고등학교를 처음 최초로 들어와서 마지막 우리 모교에서 정년 퇴직하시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고등학교 조정부 감독으로 계시는 김광섭 선생님입니다. 40년 넘게 교직생활에서 모교에서 마지막 정년을 맞으셨으니 얼마나 감개가 무량하고, 여러분들 후배들한테 일일이 다 직접 인사를 못하지만은 상당히 뿌듯한 마음을 갖고 교직을 떠나실 겁니다. 우리 보이지는 않지만은 우리 고등학교 김광섭 선생님을 위해서 힘찬 감사 박수, 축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아쉬운 소식도 한번 전할게요. 한 학년이 끝나니까 여러분들을 가르쳐 주셨던 물리담당의 김경미 선생님, 그리고 정보담당의 우경옥 선생님, 그 보건선생님, 세 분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학년을 끝으로 해서 교직을 떠나시는, 졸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 명예퇴직이라고 그러세요. 조금 일찍 교직을 떠나시면서 새로운 삶으로 또 출발하실 겁니다. 우리 세 분의 선생님도 감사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중학교는 선생님들이 이제 변동사항이 없어요. 계시던 선생님이 내년에도 또 계십니다. 내년에 고등학교에 가시는 선생님이 두 분 계세요. 생물 담당하셨던 방현숙 선생님이 오늘 교직 발령이 났어요. 중화고등학교로 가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양궁배 이은경 선생님이 문정고등학교로 가시게 학교로 옮기게 됐습니다. 이 두 분 선생님께도 서로 깊은 감사 박수를 보냅니다. 예. 아, 좋습니다. 학년이 끝나면서 이렇게 서로 말은 못하지만 감사 박수 보내는 것은 제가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중학생들 고등학교 1, 2학년 다 중학교는 중학교대로 참 중요한 시기고 고등학교는 고등학교대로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개인적으로 마음의 어떤 자기 장래에 대해서 많은 고민도 하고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 꼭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미국의 책에 그 집단지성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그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했는데 그게 원래 제목은 We Think라고 우리는 생각한다는 것이 원래 제목입니다. 저는 오늘 요 우리는 생각한다는 데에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이 책에서 집단지성이라는 용어를 이제 쓰게 된 이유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게 우리 학교하고도 조금 맞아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집단지성, 우리 학교 여러분들, 선생님들, 그 다음에 행정실 여러 구성원들이 여러분들의 장래를 위해서 다 고생하시고 지원하고 계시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집단지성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이것이 성공하기 위한 조건들이 있는데, 그렇게요. 첫 번째 조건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조건이 어떤 핵심의 원칙이라고 해서 어떤 조직이든지 간에 그 조직이 이끌어 나가려면은 한 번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고 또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고 꼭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때문에 그 조직이 잘 굴러간다, 이끌어져 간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원래 이 책이라는 것은 목적이 뭐냐면은 이 집단들이 정치, 경제, 사회에 어떤 조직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라는 것을 분석하기 위해서 쓴 책인데 이 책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집단지성을 잘 발휘하기 위해서는 꼭 함께 생각해야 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원 제목이 We Think라는 말을 붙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잘 느끼지 못하겠지만은 우리 학교 교훈이 성실, 근면, 협동 아닙니까? 이게 잘 맞아 들어가요. 더 열심히 성실하게, 그죠? 자발적으로 근면하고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협동. 여러분들은 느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암암리에 이 교훈 아래서 선생님 지도 아래 인격적으로 이런 것들을 함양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은 엄청난 능력을 지금 함양하고 커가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느끼지 모르지만 가만히 우리가 생각해 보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잠재력도 포함되어 있고 언젠가는 그것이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한 학년이 바뀌면서 우리 학교에 다닌다는 자부심과 자긍심은 절대 잊지 말고 21학년도에는 좀 더 나은 나의 모습을 위해서 동계훈련도 더 열심히 하고 책도 많이 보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좀 더 자발적으로 함께 공부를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멋진 모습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로운 삶을 향한, 그죠? 인생을 향한 발걸음이 올해 신축년 소니까 뚜벅뚜벅 걸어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외쳐볼까요? 제 나름대로 생각입니다. 우리는 생각하며 운동한다. 고로 존재한다. 서울체육중학교, 서울체육고등학교. 뭡니까? 주먹 한번 칩시다. 으라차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학교 으라차차! 어이구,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